어, 무섭다. 누가 누가 막 뒤치기 할 것 같아. 나 지금 임무 개 열심히 하고.
어?
뭐 뭐야 이거? 음. 어, 깜짝이야.
어? Hi.
Hi. 어, 깜짝이야. 어, 뭐야? <laughs> 아, 목이 돌아가 버리네.
아이고. Play again?
<laughs> 너였냐?
Quit?
너였냐?
다른 방?
와, 와.
야, 나 닉 바꿔야겠다, 오크로.
<laughs> 오크? 갑자기?
나 오크 전사로 닉 바꾸고 온다.
그래서 내가 최대한 빨리 말해줬지. <laughs> 캐릭터 볼수록 마음에 드네.
아, 나, 나 오크 안 했다.
<laughs> 닉네임 뭘로 한다 했지? 오크, 오크 전사?
어, 오크 전사.
<laughs> 이런.
<laughs>
<laughs> 아, 뭔 일이 일어났나 순간적으로 존나 잠깐 생각했네. 아니, 존나 얼탱이가 없네. 근데 잘 걸린다잉. 나만 죽었어. <laughs>
어떻게 해, 이걸.
아, 한 명에서 여덟 명 죽여야 된다고? 어, 근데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음.
밸런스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산소실. 어, 깜짝.
말로 하면 편하지. 아, 이거 진짜 너무 어렵네. 일단, 연두 죽이고 아니면 초록. 근데 이러면 또 초록 안 죽여, 사람들이. 왜냐면 연두는 impostor가 아니거든.
<laughs> 아, 진짜?
어.
아, 알겠네, 너는.
아, 나 너무 힘들어. 이거 어떻게 이겨. 아니면 나 죽여.
<laughs> 아, 이거 impostor 한 명이지, 이거, 이 방?
음.
너 혼자네?
어, 노답이야, 이거.
이런 연두고 나발이고 그런 거 없네? <laughs>
어, 뭐야, 투표가 이렇게 된다고?
프랭크가 나가진 거야, 그러면? 오, 오.
어. 음.
들어가는 것도 보면.
아.
아, 씨, 걸렸네.
<laughs> 보영이가 바보였다.
아, 걸려버렸네.
<laughs> 보영이가 바보였다. 내 표나 나왔네.
한, 한 편 내 거야.
아, 그래?
아, 나 왜, 왜 이렇게 impostor 많이 걸리냐.
오, 아웃턴은 impostor였습니다.
아,
야, 처음으로 이겼다.
아,
이겼다.
그러네. 오케이. 야, 열 명 너무 많아. 내가 일곱, 여덟 명인 방 찾으라 했지.
에프지더블유큐, 에프지더블유큐, 에프지더블유큐.
내가 일곱, 여덟 명 에프씨더블유큐?
아,
없는데?
에프제트더블유큐.
에프씨라며.
에프지라고 했어요.
Z라고 안 하고 C라고 들려요.
아니, 근데 이게 다 열 명인데? 지우개 나라 왕자로 가자. 일곱 명 있다, 여기. 티지비유. 티지비유.
아, 이거 치는 거 왜 이렇게 어렵냐? 야, 초록색 내 거야, 초록색 내 거야, 초록색 내 거야. 오케이.
일단 스킵. 갈색. 갑자기?
<laughs> 난 봤어, 씨씨티비로.
아, 진짜? 아, 여기가 씨씨티비 지역인가? <laughs> 아, 나 이거 투표 걸릴 것 같은데, 이거 삼 대 이인데.
넌 죽었어, 빠이빠이.
아, 당근 날라가요.
<laughs>
<laughs> O, 오지피와이. 오지피와이.
오지피와이?
어. Z 아니고 G예요.
오케이. 오케이. Z 아니지?
어, Z 아니지.
당근 안 바꿨냐, 왜?
아, 맞다. 당근으로 바꿔야지. 생긴 건 채소인데 아이디가 미킬러니까 뭔가 이상하다.
<laughs>
생긴 건 당근인데.
아니, 야, 채소가 잡을 수도 있지, 미트킬러.
<laughs> 고기 좋아하는 당근. 당근, 당근.
가능, 가능.
당근, 당근.
바로 미션하러 가야지.
오케이.
Impostor구만 이 새끼.
어? 내가? 왜?
연기톤 나왔다.
진짜 어이가.
<laughs> 오크전사 그 와중에 두 표다.
야, 나 왜 두 표야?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laughs> 그 와중에 어 뭐야?
어? 뭐야, 진짜였어?
어?
바꾸고 다시 들어오던가.
그럴까? 아 근데 그 사이에 사람들 들어올 것 같아서
아예 안 들어와. 이씨디씨 빨리 갔다 와.
갔다 올게.
이씨디씨, 이씨디씨.
당근. 어, 딱 맞춰 들어왔다. 쿠쿠로 삥뽕. 일단 찐따 투표.
갑자기? 이건 누가 봐도 스킵각 아닌가?
아니 나 나 나 나 나 하길래 이거 다 눌렀는데 어?
어?
어? <laughs> 어?
주황, 주황 뭐냐? 너, 너 impostor지?
어? 아니야.
너,
아니야. 어?
너 위험했어.
어? 뭐야? 너무 빠르게 긁으셨습니다. 너무 느리게 긁으셨습니다. 어, 됐다.
와, 머리 쓰네.
<laughs> Impostor 아니에요.
하, impostor 아닌 척을 이렇게 해버리네. 야, 너 이미 들켰어. 너 투표할 때.
아니야.
검, 검정, 주황, 노랑.
오크전사, 루핑뽕, 아이들.
아, 주황이, 누, 누가 보다, 아, 누가 봐도 주황이 의심스러운데.
아이들 루핑뽕, 오크전사. 아이들 루핑뽕, 오크전사. 어, 깜짝이야.
나머지 아무, 왜?
야, 찐따 혼자 있어, 다. 어, 어, 뭐지, 이거?
어, 뭐야, 뭐야. 갈, 아, 뭐야.
아, <laughs> 아, 아, 갈색이네.
아, 씨. 야, 갈색 트롤 같은데? 갈색 트롤 같은데?
내가 눌렀다.
갈색?
아, 갈색 같은데. 어, 뭐야? 아니, 왜 내가 네 명이야, 이 <laughs>
야, 빠이빠이.
아니,
뭐야, 아니야, 너?
아니라니까?
야, 너 처음에,
<laughs> 아니, 아니라고 했잖아.
처음에 너였잖아. 어,
처음에 뭐가 <laughs> 나야. 아, 처음에 나 원자로, 처음에 나 원자로 고쳤다고 했잖아.
뭐야? 야, 이거 한 명 잡으면 끝나.
카드 긁었, 카드 긁는다고 했잖아.
이거 한 명 잡으면 끝나. 뭐야, 오바야. 아, 갈색 진짜.
<laughs> 갈색이라고. 갈색이라고. 갈색이랑 빵꾸네. 빵꾸가 쉴드 쳐주네. 어, 갈색 impostor 잘 가시고.
빠이빠이.
어? 아니네?
미트킬러 잘 가시고.
<laughs> 아, 이거 <laughs> 이 초록색이랑 연두색 이거 씨. 아, 완전히 낚여버렸구만.
자, 다음 방.
아, 나 네가 하도 의심하길래 나 너 무조건 크루원인 줄 알았지. 아, 깜빡 당해버렸네.